내년 4월 한국 총선을 앞두고 20여 개 한인단체들이 유권자 등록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한인교회와 대형 마켓을 중심으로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민주당 대선 주자들이 잇따라 한인타운 한복판에 선거 사무실을 개설합니다. 한인타운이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는 다양한 인종의 젊은 층들이 밀집한 지역이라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앞둔 한인타운에 구세군 냄비가 등장했습니다. 따뜻한 손길이 확산되기를 기대하는 온정이 이어졌습니다. 어린이들의 스마트폰 중독을 방지하자는 캠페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8학년 때까지는 스마트폰을 사주지 말자는 캠페인입니다. 남가주 지역에 우기가 시작됐습니다. 산간 지역에는 첫눈이 올 것이라는 예보입니다.